고3 Build Up 수원 7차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AB가 3이고 길이 표시하면서 한번 바로 볼게요. 여기가 3이고 그 다음 BC가 2면서 그 다음 BAC에 해당하는 코사인의 값이 8분의 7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럼 이 각을 저는 세타라고 놓고 지금 코사인 세타가 8분의 7이다 라고 제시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MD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우선은 이 길이 AC의 길이를 X라고 놓고 지금 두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주어져 있는 코사인 법칙을 적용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2를 제곱한 4가 x제곱 더하기 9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세타니까 8분의 7 이렇게 들어와서요. 지금 약분을 해주고 인수분해 해줄 건데 이렇게 약분 들어가고요. 그 다음 우변으로 전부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21x 플러스 5가 0이 되고 4를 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21x 플러스 20은 0입니다. 인수분해 하면은 요렇게 돼서 x 마이너스 4 곱하기 4x 마이너스 5가 0이에요. 그럼 x값이 4랑 4분의 5가 나오는데 지금 문제를 보면 AC 길이가 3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3보다 큰 4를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AC 길이가 4고 그러면은 이 길이도 2, 이 길이도 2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 맞나요? 그럼 여기까지 일단 들어왔고 그 다음에 하나 더 해주고 싶은 거는 이 MB의 길이를 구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MB의 길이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4 플러스 9 마이너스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8분의 7이다. 이렇게 계산이 들어가면 4니까 이렇게 약분돼서 13 마이너스 2분의 21 해서 2분의 5가 돼서 MB의 길이는 2분의 루트 10이다 라고 하나 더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MD 길이를 닮음을 써서 조금 구해 볼 건데 무슨 뜻이냐면 얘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우리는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크기가 같고요. 그 다음에 막꼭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랑 얘랑 크기가 같고 그렇다면 자동으로 얘랑 얘랑 크기가 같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러면 지금 여기 왼쪽에 들어오는 삼각형 DAM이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MCB라고 하는 게 닮음이다 라는 걸 쓸 수 있는데, 그럼 닮은 비를 어떻게 쓸 거냐면 처음에 동그라미 X쪽 DM 대 세모 X쪽 이라고 한다면 2가 되는데, 오른쪽에 그게 동그라미 X쪽 2 대 세모 X쪽, 그럼 2분의 루트 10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2분의 루트 10의 DM의 길이가 4가 되고, 그러면 DM의 길이는 4 곱하기 루트 10분의 2 이렇게 되니까 루트 10분의 8이라는 건데, 유리화 해주면 5분의 4 루트 10이 정답으로 나올 겁니다. MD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그대로 지금 답이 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서 2번에 보면 그림과 같이 사각형 ABCD가 한 원에 내접하고 그림도 똑같이 표시해 볼게요. AB 길이가 5, AC가 3루트 5, 그 다음 AD가 7 이렇게 되어 있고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을 때 이 원의 반지름, 그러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각이 같은 게 들어오니까 코사인 법칙을 쓰기는 쓰는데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려면 사실 사인 법칙이 필요하기는 하죠. 맞나요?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이 각을 세타라고 놓고 여기도 각의 크기가 똑같으니까 세타라고 놓은 다음에 코사인 세타를 지금 두 가지 방법으로 들어갈 건데, 첫 번째 코사인 세타 같은 경우는 왼쪽 걸로 해볼게요. 2 곱하기 5 곱하기 3루트 5 분의 25 플러스 45 마이너스 BC 제곱이다. 그럼 정리하면은 30 루트 5 분의 70 빼기 BC 제곱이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오른쪽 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거는 2 곱하기 3루트 5 곱하기 7 분의 45 더하기 49 마이너스 CD 제곱이다. 그러니까 42 루트 5 분의 그 다음에 74 마이너스 CD 제곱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에서 구했는데 사실 이 두 개의 값이 어때야 되나요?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30 루트 5 분의 70 빼기 BC 제곱이라고 하는 게 42 루트 5 분의 74 마이너스 CD 제곱이랑 같아야 되니까 지금 약분해주면 5, 7 이렇게 되고요. X자로 곱하면 490 마이너스 7BC 제곱은 370 마이너스 5CD의 제곱이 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지금 370 여기가 74가 아니라 94가 들어와야 되고 그러면 곱하면 370이 아니라 470이 들어오고요. 그러면 지금 정리를 조금 해주면 20이라고 하는 게 7BC의 제곱 마이너스 5CD의 제곱이다 라고 하는 관계식을 우선 하나는 뭐 해야 된다? 알아놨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먹는 게 적절하냐면 지금 이 그림상에서 이 세타라는 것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뭔데? BC야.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BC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 이쪽에서는 사인 세타분의 뭐라고 하는 거랑 CD라고 하는 거랑 2R로 같다. 또는 이렇게도 괜찮아요. 지금 뭐 원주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사실 이 BC라고 하는 길이랑 CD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길이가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뭐라고 들어갈 거냐면 지금 BC랑 CD랑 같아, 길이가. 그러니까 20이라고 하는 게 그대로 2BC의 제곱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럼 BC랑 CD가 둘 다 얼마라는 거야? 루트 10이라는 거야. 여기가 루트 10, 여기가 루트 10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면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게 30 루트 5분의 60이 들어갔어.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가 루트 5분의 2가 들어갔어. 그러면 여기서 사인 세타라고 하는 거는 직각삼각형 그림 되겠네. 코사인 세타가 루트 5분의 2니까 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이 된다는 거지. 맞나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식에다 그대로 들어갈게요. 여기다가 자, 루트 5분의 1에다가 BC 길이가 루트 10이니까 루트 50이 얼마다? 2R이다. 얘는 5루트 2가 2R이 되는 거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2분의 5루트 2다 라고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으로 가서 자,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다음 함수 fx는 a sin의 bx 플러스 8 마이너스 a인데 이것이 가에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a가 0부터 2파이까지에서 fx는 0이 되게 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다? 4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선은 어떤 걸 적용시켜 볼 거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제가 이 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에서 지금 최소값을 a가 자연수라서 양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8 마이너스 a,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8이 되는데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로 해석해 볼게. 그러면 뭔 소리야? a가 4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죠. 근데 a는 자연수니까 a가 될 수 있는 게 뭐뭐뭐뭐밖에 없어. 1, 2, 3, 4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씩 경우를 나눠볼게요. 첫 번째로 a가 만약에 1이라고 한다면 fx가 sin의 bx 플러스 뭐가 돼? 7이 될 건데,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0,7에서부터 최대값 8, 최소값 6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것 같은데 맞나요? 그러면 지금 0부터 2파이까지, 그러니까 주기가 뭐가 되든지 간에 사실 주기는 지금 b가 양수니까 b분의 2파이라고 할 수 있는데 x축이랑 만나는 근의 개수가 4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게 불가능하지? 그래서 1번은 안 돼요. 그 다음에 2번, 3번도 사실은 천천히 해보면 a가 2라고 하면은 fx가 조금 줄여서 2 sin의 bx 플러스 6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최대값이 8, 최소값이 4니까 x축이랑 만날 리가 없는 거고, 그 다음 세 번째로 a 값을 3이라고 하면 fx는 3 sin의 bx 플러스 5가 되니까 최대값 8, 최소값 2가 돼서 이것도 x축이랑 만날 리가 없고, 그러면 네 번째로 a가 만약에 4라고 한다면 fx가 4 sin의 bx, 그 다음에 a가 4가 들어가면 플러스 4 이렇게 되니까 이제는 조금 x축이랑 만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 0,0, 0,4에서 스타트해서 최대값이 8, 최소값이 0이니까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얼마다? b분의 2파이다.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는데 2파이까지 그렸을 때 x축이랑 4번 만나세요 라고 한다면 요렇게 그래프를 계속 그려서 여기 한 번 한 번씩 이렇게 콩콩 찍잖아. 요렇게 해서 지금 뭐가 들어와야 돼? 4개가 들어와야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했는데 지금 뭐가 돼야 되겠어? 2파이가 돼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주기가 b분의 2파이라고 했는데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될 것 같냐면 2분의 파이가 되어야 걔를 몇 개 했을 때, 4개 했을 때 2파이가 될 수 있다는 거지. b가 지금 뭐인 상황에서? 자연수인 상황에서. 됐나요? 그러면은 얘가 2분의 파이가 되려면 b도 얼마? 4가 돼야 되네. 아, 그러면 a도 4, b도 4예요. 그럼 두 개 더하면 8로 정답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번 문제를 보면 지금 그림과 같이 AB가 4고 AC가 5고 코사인 BAC, 여기를 세타라고 둘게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지금 8분의 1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전부 다 세타, 여기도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 DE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우선은 코사인 세타가 8분의 1인 걸 보는 것도 좋고 지금 이등변 삼각형을 조금 봐줘야 돼요. 이등변 삼각형은 항상 꼭지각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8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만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를 x라고 한다면 4분의 x가 코사인 세타라서 얘가 8분의 1이 된다는 거니까 4분의 x가 8분의 1이면 8x가 4라서 x값을 2분의 1로 만들 수 있어. 여기도 2분의 1이네요. 여기는 4가 되네요. 이런 식으로. 원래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얼마였어? 4였어. 이렇게 된다는 거지. 됐나요? 그럼 또 한 번 더 여러분 눈에 뭐가 보여야 되냐면 이렇게 생긴 이등변 삼각형이 보여야 돼요. 맞나요? 그럼 또 한 번 더 여기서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린다 할 수 있는 거지. 맞나요? 그렇게 됐을 때 제가 어떤 걸 조금 더 구해봐야 될 것 같냐면 이 전체 길이를 x라고 놓고 BC 길이를 한번 구해볼 건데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4랑 여기 있는 5랑 여기 있는 이 세타랑 코사인 법칙 쓸게요. 자, 그러면 x제곱은 16 플러스 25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코사인 세타 8분의 1이야. 그러면 41 빼기 5야 라고 하면 36이니까 x가 6이라는 거고요. 그럼 반으로 나눴을 때 여기가 얼마? 3이라는 거고요. 그럼 이 빨간 색깔 빗변은, 아, 빗변이란다. 높이는 루트 7이 된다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 DE의 길이를 그냥 직각삼각형 삼각비로 조금 구하려고 하는데 무슨 뜻이냐면 코사인 세타가 8분의 1이면은 뭘 구할 수 있어? 직각삼각형 그려서 사인 세타 한번 구해볼게. 여기가 8, 여기가 1이면 여기가 3루트 7이 돼서 사인 세타라고 하는 거는 8분의 3루트 7이야 라고 구할 수 있는데 여기 그림에서 지금 이렇게 생기는 직각삼각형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만약에 뭘 계산하려면 사인 세타를 계산하려면 DE분의 루트 7을 계산해야 되는데 걔가 8분의 3루트 7이다 라고 해서 이거랑 이거랑 약분하고 3DE라고 하는 게 얼마니까 8이니까 DE의 길이를 뭐라고 할 수 있다? 3분의 8이다 라고 계산을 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은 여러분들이 해보고 저는 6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6번에 보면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2루트 7인 원의 내접하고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이 2루트 7이니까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지금 A가 60도인 삼각형이 있는데 사인의 BCD가 그러니까 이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세타가 7분의 2루트 7이다 라고 했을 때 요거 두 개를 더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제일 먼저 어떤 걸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냐면 BC 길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BC 길이를 구할게요. 어떻게? 지금 외접원의 반지름을 2루트 7이다 라고 줬기 때문에 여기 BC 길이를 X라고 둔다면 사인 법칙 써서 첫 번째로 사인의 60도 분의 뭐는 X는 2R이니까 4루트 7이라고 구할 수 있어. 그럼 X는 2분의 루트 3 곱하기 4루트 7이라서 얼마다? 2루트 21이다. 여기 X 2루트 21이다. 하나 구할 수 있고요. 맞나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어떤 거 할 수 있을 것 같냐면 여기서 이 세타라고 하는 게 지금 얼마라고 주어져 있어? 사인 세타가 7분의 2루트 7이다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BD 길이도 곧바로 뭐 써서 또 사인 법칙 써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인 세타 분의 뭐는 BD의 길이는 또 2루트 7, 4루트 7, 2R입니다. 2R. 그러면 BD의 길이라고 하는 거는 4루트 7 곱하기 사인 세타 7분의 2루트 7. 그러면 루트 7 두 개 만나서 7이랑 약분해주면 8이 됩니다. 여긴 8이네요. 이렇게. 그럼 BD 길이는 일단 8이라고 구했다. 아, 그러면 이제 CD 길이를 구하려면 곧바로 뭘로 들어가요? 코사인 법칙으로 들어가요. 그럼 CD 길이를 저는 Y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코사인 법칙을 조금 써보려고 하냐면 세 번째로 얘 제곱은 이렇게 들어갈까요? 그러면 64라고 하는 거는 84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루트 21 곱하기 y 곱하기 코사인 세타 아까 얼마였지? 코사인 세타는 지금 따로 없으니까 여기서 구해줄게요. 직각삼각형 그려서 여기가 세타고 사인 세타가 여기가 7이고 여기가 2루트 7이면은 요 밑에는 49에서 28 빼서 루트 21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7분의 루트 21이라고 할 수 있어. 여기다 집어넣을게. 7분의 루트 21.
그럼 계산하면은 여기서 볼게요. 자, 21, 21 해서 이렇게 계산해서 3만 남을 것 같고, 그러면 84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6y 이렇게 되네요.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얼마? 아, 6y가 아니네. 12y입니다. 여기서 4, 3, 12y 해서 그러면 y제곱 마이너스 12y 플러스 20은 0이니까 y가 뭐랑 뭐 2랑 뭐가 나온다? 10이 나온다. 요까지 들어왔나요? 계산 틀린 거 없죠? 21이니까 3 해서 12y까지 들어왔고, 여기서 우리가 지금 y가 2랑 10 이렇게 들어왔는데 여기서 CD 길이를 계산한다라고 했을 때 y 값은 얼마로 계산이 돼야 된다? 2로 계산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문제에서 BD와 CD를 구하라라고 했을 때 CD가 2가 되니까 두 개를 더했을 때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으로 가서요. 9번에 보면 탄젠트 그래프 조금 그려줘야 되는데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b까지에서 최대값 7, 최소값 3을 가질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선은 주기가 얼마가 돼야 될 것 같냐면 파이를 원래 주기가 파이인데 탄젠트가 걔를 x 앞에 계수의 절대값으로 나누면 주기가 2분의 파이라는 걸 알아냈어. 그리고 나서 그래프를 그릴 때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보세요. 지금 0,a를 지나고요. 0,a를 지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어떻게 점근선을 만들어 줄 거냐면 여기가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있어서 그래프가 0,a인데 a는 뭔진 잘 모르겠지만 요렇게 그래프가 내려와야 돼. 탄젠트 그래프가. 맞나요? 요렇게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b까지라고 했어? 그럼 마이너스 6분의 파이는 어딘지 모르지만 여기 있겠네? 마이너스 4분의 파이보단 작으니까 그럼 거기서부터 어딘가 b까지 요렇게 보겠다라는 거지. 색칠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요렇게 했을 때 그럼 최대값이 7이라는 건 최대값은 언제 발생하는데? 마이너스 6분의 파일 때 발생하니까 f에다 마이너스 6분의 파이를 대입하면요.
a 마이너스 루트 3의 탄젠트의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되는데 탄젠트는 마이너스 튀어나오니까 a 플러스 루트 3의 탄젠트 60이면 또 루트 3이지. 그러면은 a 플러스 3인데 얘가 7이 돼야 되니까 a 값을 일단 얼마로? 4로 구했어. 그리고 나서 최소값이 3이다 라고 했을 때는 f에 b를 넣는다는 거지. 그러면 4 마이너스 루트 3의 탄젠트의 2b가 3이 되려면 탄젠트의 2b라고 하는 게 루트 3분의 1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4분의 파이 앞에서 2b를 집어넣었을 때 3분의 루트 3 되는 거 2b가 얼마? 6분의 파이죠. 그래서 b는 얼마? 12분의 파이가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a랑 b를 곱해줬을 때 계산은 3분의 파이가 적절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10번 문제를 보면 그림과 같이 각 BAD가 3분의 2파이, 그 다음 BCD가 4분의 파이인 사각형 ABCD에서 ABD를 지나는 원의 넓이를 S1, 그럼 또 외접원의 넓이니까 사인 법칙과 연관이 있겠죠. 그 다음에 BCD를 지나는 원의 넓이를 S2라고 한다. S2를 S1으로 나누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인 법칙에서 자 보세요. 첫 번째로 내가 사인의 3분의 2파이 한 다음에 BD 길이를 했을 때 2R1 이렇게 둘게요. 요 원의 반지름을 R1이라고 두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사인의 뭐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BD라고 하는 게 2R2 이렇게 된다는 거지. 됐나요? 그럼 좀 정리를 할 건데 요 값이 얼마니까 2분의 루트 3이지? 사인의 120도니까. 그럼 BD라고 하는 거는 루트 3 R2, R1이라고 할 수 있고 얘가 또 2분의 루트 2니까 BD라고 하는 거는 루트 2의 R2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R1이라고 하는 거는 루트 3분의 1의 BD가 되는 거고 R2라고 하는 거는 루트 2분의 1의 BD가 되는데 여기서 S1이라고 하는 거는 그럼 요거를 뭐 해서 제곱해서 파이 붙이는 거니까 3분의 1의 BD의 제곱의 파이라고 할 수 있고 S2라고 하는 거는 2분의 1의 BD의 제곱의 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약분해주면 되겠네. 요렇게 약분하고 파이도 약분하면 정답은 얼마다? 2분의 3이다. 요렇게 제시해주면 되겠습니다.